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제주의 발전과 제주교육에 특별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우리 기자님들 고맙습니다. 오늘 2023년 교육행정 여건 변화에 따라 제1회 추경 예산안을 편성하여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2023년 제주교육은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인성을 갖추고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미래 교육을 위하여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과의 소통을 위하여 초중학교 방문을 이어가고 있으며 수렴된 의견들은 교육정책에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만 지금 한 60군데 정도, 60개 학교 정도 갔습니다. 192개 학교 가려면 1학기 내내 다녀도 다 못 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걱정입니다만, 교육정책에 대한 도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하여 미래교육소통위원회도 구성을 하였습니다. 지역과 학교의 특성을 반영한 창의적이고 특색 있는 교육과정 운영을 위하여 제주형 자율학교도 이제 17개 교를 추가로 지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장하기 위하여 기초학력지원센터와 학습종합클리닉센터를 운영하는 등 우리 아이들의 학력 향상을 위한 대책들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자기성장 포트폴리오 작성 등을 위하여 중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노트북을 지원하여 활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중고등학생 통학비 지원 및 읍면지역 방과후 학교 수강료 전액 지원, 교육비 지원 대상 학생 등 교육복지도 이제 늘려나가고 있으며 건강한 밥상을 위하여 급식비 지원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이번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제1회 교육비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은 1조 6,015억 원 규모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이는 당초 예산 1조 5,935억 원에 비하여 80억 원이 늘어난 규모입니다. 제1회 추경이 당초 예산에 비해 0.5% 증가에 그친 것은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법의 시행으로 교부금 재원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추경 예산안의 재원은 보통교부금 등 중앙정부 이전 수입 161억 원이 감액되었으며 지방자치단체 이전 수입 41억 원, 기타 이전 수입 18억 원, 자체 수입 및 기타 120억 원, 전입금 62억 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추경은 세입 재원의 감소 등 어려운 재정 여건을 감안하여 긴축 예산으로 편성하였으며 불필요한 세출 예산은 편성하지 않고 학생 맞춤형 교육 지원, 미래형 디지털 교수학습 기반 조성, 미래인재 역량 제고 등 현안 사업에 중점을 두고 편성을 하였습니다. 추경 예산을 통하여 추진하게 될 주요 사업은 학생 맞춤형 교육복지 지원 사업으로 초등 돌봄교실 운영, 거점 통합 돌봄센터 구축에 48억 원, 방과후 학교 운영 지원에 27억 원, 학생 통학 지원에 25억 원, 유치원 방과후 과정 운영에 18억 7천만 원, 특수교육 복지 및 특수교육 여건 개선에 14억 5천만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미래형 디지털 교수학습 기반 조성 및 미래인재 역량 제고 사업으로 학교 정보화기기 보급 및 유무선 인프라 구축에 11억 원, 디지털 선도학교 운영 지원에 10억 원, 미래인재 역량 제고 학생 대상 국외 체험 연수에 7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환경 조성 사업으로 급식기구 환경 개선에 6억 원, 유해 위험 작업 환경 개선비 지원에 5억 원, 급식 종사자 폐환검진 및 급식실 환기설비 성능 점검에 1억 6천만 원, 급식 환경 개선 등 시설 사업에 22억 7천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제주교육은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한 걸음 한 걸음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서로 소통하고 모두가 함께 한다면 제주교육의 미래는 더욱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이번에 편성된 제1회 교육비 특별회계 추경 예산안은 우리의 미래인 학생들의 교육복지와 미래인재 양성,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환경을 조성하는 데 쓰여질 것입니다. 단 한 푼의 예산도 낭비함이 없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하여 사용하겠습니다. 계절의 여왕이라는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 다채로운 행사가 이어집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제주교육을 위하여 헌신하시는 교육가족과 제주도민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